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열두 시 정보데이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두 시 정보데이트 홍승섭입니다. 정보데이트는 여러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는 정보나 아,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문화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아시아태평양 문화센터의 문화 캘린더 소식입니다. 아태문화센터 서인석 이사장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월이 굉장히 바쁜 달이죠?
그렇죠?
네, 참 바쁜 달입니다.
네.
누구나 다 바쁜 것 같아요. 가정의 달이라고 그러고, 뭐 어머니 날, 네, 또 어버이날, 한국식으로 따지면, 네.
그러게요. 어머니달, 네. 네.
자, 이렇게 바쁜 달에 또 아태문화센터의 여러 가지 행사를 소개해 주시러 오늘 나오셨습니다. 아, 이 눈앞에 있는 행사가 아주 큰 의미 있는 행사가 있는 것 같아요. Junior Board를 설립하신다고요?
아, 네.
네.
우리가 이거를 굉장히 오랫동안 생각을 한 결과로 이제 결정을 맺고 요번 오월 이십육일 날, 아, 이 학생들을 모집을 해서 그, 어, 젊은 학생들에게 어, 그 비영리 단체의 이사가 어떻게 된 거며 또, 어, 그분들이 이제 아태문화센터 대사급으로 나가서 또 그런, 어, 우리 그 협회를, 어, 저 선전할 수도 있는 그런, 어, 그, 음, 포지션이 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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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아시아태평양 문화센터에 Junior Board가 하나 만들어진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어, 이제까지 이제 보드 이사회는 다 어른들로 구성이 돼 있죠.
그렇죠.
네.
네.
그 Junior Board를 만들면은 이 Junior Board가 어떤 역할을 하나요? 어떤 role을?
이제 우리가 어, 타겟 한 나이가요, 열여섯 살부터 스물다섯 살 사이에 있는 어, 젊은 친구들로부터 어, 그분들이 이 다민족이 무엇이며 어떻게 어, 그, 그분, 어, 그런 사람들을 알므로써 자기한테 어, 좋은 점이 뭐라는 것도 느낄 수 있고, 또 비영리 단체의 이사 아, 그 role이 뭔, 뭐라는 것도 알려줄 수 있고, 또 우리가 아, 게, 그, 그분들한테 젊은 친구들로부터 어, 우리 행사를 어떻게 하는 거, 또 그런 행사를 함으로써 자기의 위치가 더, 어, 그 넓어지고 또, 어, 그런 거를 갖다가 할 수 있는 그 스킬이 어, 어, develop 될 수 있도록 네, 그런 거를 갖다 아, 그런 어, opportunity를 우리가 걔네들한테 주기 위해서 네.
네. 네. 네. 네, 그럼 개발하고. 네. 음, 아, 좋은 발상이네요.
그래서 한국 분, 한국 분들, 그 자제분들이나 아니면은, 음, grand, 손자, 손녀들, 여자, 남자 다 맞, 괜찮으니까, 아, 이십육 일 날 저녁 다섯 시에 우리가 모여서 걔네들을 처음 만나서 이제 인터뷰를 할 거예요.
네. 네. Grandchildren. 네. 네. 어,
네, 그냥 어, 오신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분들이 오셔서 우리하고 그 말이 맞아야지 그분들도 좋아할 좋아서 저 음, volunteer를 할 거 아니에요.
어, 그렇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나이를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몇 살부터 몇 살이요?
열여섯 살부터 스물다섯 살.
열여섯에서 스물다섯 살까지.
네.
그러면 뭐 고등학생서부터 대학생까지 다 되겠네요.
맞습니다.
네.
네.
Junior Board가 설립이 돼서 몇 명 정도나 이 보드 멤버가 만들어지나요?
네. 지금 현재로는 열 명 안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열 명 이내로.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선발된 어, junior board가 우리 그 보드 멤버하고 같이 그 이제 우, 에, 어, 리더십을 배우고요.
네. 그렇겠네요. 네.
네.
미리 이제 그 아태문화센터 이사회에 운영하는 모습을 보고 이 젊은이들이 미래를 이제 이렇게 이제 그 위해서 이제 준비하는 거죠.
네. 네.
그리고 또 아태문화센터를 젊은 사람들한테 알리는 역할도 감당하게 되겠고요.
그렇죠. 네.
어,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대학교를 들어가는 또 아니면 뭐 직장에 들어가는 사람들, 여러분 자녀, 고등학교 대학생들한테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이 대학교, 이제 대, 고등학교 다니는 학생으로 봐서는 대학교 들어갈 때 이런 특별 활동으로서 아주 이게 가볍게 쓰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또 직장을, 그, 그죠.
우리가 또 추천서도 써, 써줄 수 있고요. 네.
네. 대학 나오고 직장을 갖고자 하는 사람도 이런 그 다민족들과 함께 아태문화센터 Junior Board에 있었다고 하는 거는 아주 큰 그런 기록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 자녀들 많이 권해주시기 바랍니다.
크레딧을 많이 받을 거예요. 네.
오월 이십육일이면은, 어, 화요일이네요.
화요일이에요.
오월 이십육일 화요일 저녁 다섯 시에 아태문화센터로 가시면, 어, 일단 면접이 있은 다음에 이 Junior Board가 정식으로 설립되는 건 오월 이십팔 일?
네. 다섯 시. 네. 네. 아, 아니요.
네.
이십육 일 날 이제 서로 만나보고 이제 어, 거기서 우리가 이제 그, 그 학생들한테 네, 뭐가 필요하다고 이제 설명을 줄 거예요.
만들어지고, 네. 거기서 결정하겠네요, 학생들이. 아, 네. 자, 아주 중요한 순간이네요.
네. 네.
오월 이십육 일에 아시아태평양 문화센터에 Junior Board가 설립이 되겠습니다. 네, 이 Junior Board 설립 이제 면접이 있는 날이 바로 오월 이십육 일 오후 다섯 시가 되겠고요. 이 Junior Board가 앞으로 이 다민족과 함께 이 각 나라의 문화를 전하는 그런 홍보대사 역할을 할 수 있겠고요.
네. 네.
또 기존의 아시아태평양 문화센터의 어, 그 보드 이사회에 돌아가는 모든 움직임을 미리 좀 배워갖고 이렇게 앞으로 자신들이 이제 사회 속에서 활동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역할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아주 중요한 뉴스가 하나 오늘, 어, 공지가 됐습니다. 아태문화센터 Junior Board가 만들어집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직접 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네, 한국계는 반드시 하나 있어야 되겠죠.
네. 그리고
적어도.
적어도요.
적어도 한 명은.
그렇죠.
네.
네. 그러지 않아도 중국계에서 벌써 세 명을 데리고 오겠다고 어, reservation이 들어왔어요.
네, 그렇군요.
그, 네.
네. 자, 여러분 자녀도 한번 좀 응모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인터뷰를 한번 거쳐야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또 오월 달에는 특별한 행사는 이제 아직은 없네요.
아니요. 오월 달에 지금 행사가 있는 게 우리가 초청을 받아서 이제 participate를 할 건데요.
또 있어요? 네. 네.
어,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이제 오월 달이 이 미국에서는 어, Asia Pacific Heritage Month거든요.
음. 아, 그래요?
네. 한 달을, 어, 한 달 동안에 이렇게 이제 Asian이나 Pacific Islander 그 문화를 갖다가 어, 같이 배우고 어, 선전하고, 예, 알리고 하는 그런 거를 어, 에, 취지가 있기 때문에 어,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삼 일 동안 어, 매주 목요일마다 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어, 그 그런 행사가 있대요.
네. 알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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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주 목요일에.
네, 네.
네.
그래서 아태 문화센터에서 삼 일 동안 거기 어, 참가를 할 거고요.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또, 어, 그, 시애틀 항만청에서, 예.
네, Port of Seattle.
거기서도 또 자기네들이 이제 뭐래도 해야지 되니까.
어,
근데 그동안에는 일본, 중국 뭐, 딴 나라 거를 했는데 올해는 한국을 하고 싶다.
네.
그래갖고 한국, 어, 그, 울림 무용단 회원들이 나가서 삼십 분밖에 안 해요.
네.
그렇지만은 그분들이 나가서 그것도 하시고 또 한국 악기도 우리가 진열을 해서 좀 보여주고 좋은 거를 좀 보여주기 위해서는 우리 그 아태문화센터에 좀 좋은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렇지가 못하니까 있는 상에서 어 지금 어 그 전시를 할 겁니다.
네. 네.
근데 앞으로 이런 일이 이제 계속해서 많이 있으니까 아, 만약 그, 그래도 한국의 그 특별한 물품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은 빌려주셔도 되고, 네, 오월 달에 우리가 그걸 쓸 수 있도록, 네, 악기나 무슨 뭐 거북선을 내가 지, 지금 찾고 있는데 거북선 같은 것도 어떻게 그냥 저 길거리에서 사는 거 말고 조금 네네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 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네. 네. 악기 같은 거. 음. 아, 그래요? 이제 거북선 모형이 되겠죠. 네, 네. 음. 오월 달에 마이크로소프트와 시애틀 항만청에서 펼쳐지는 이 다민족 문화 알리기 대 행사에 한국 문화를 저 알리는 역할을 또 아태문화센터에서 이제 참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정 역시 아, 한국의 어떤 전통적인 악기라든가 전통적인 물건 같은 거 있으신 분들은 아태문화센터에 좀 빌려주시면은 이 기회에 좀 전시할 수 있는 기회도 되겠네요. 자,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유월 달에 들어가면 이제 그, 어, 시애틀 총영사관에서 유월 그 문화행사 주간이 이제 펼쳐지잖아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행사가 많이 이제 준비되고 있는데, 어, 유월에 아태문화센터에서도 이제 한국문화주간 행사에 참가를 하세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떤 걸 갖고 참가하시나요?
네, 요번에는 어, 전번에 칠월, 팔월 달에 한 그 한지 어, 패션쇼를 어, 그 같은 그 군장대학 어, 군산에 있는 대학교 어, 교수님한테 우리가 유월 달에 참가를 하게 되면은 영사관에서 같이 이렇게 홍보를 해주시니까 유월 달에 우리가 행사를 했으면 좋겠다 해갖고 거기서 네 분이 어, 음, 교수님들이 오셔요.
네. 네.
그래갖고 한국 약선 음식이라는 거를 합니다. 여기서 말하면은 herbal 어, cooking이 되죠.
음, 허벌. 네.
네.
약선하니까 좀 어려운데 차라리 허벌 하는 게 더 낫네요. 허벌.
네.
네.
그래서 제가 아, herbal이라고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아, 예.
그랬는데 아, 지금 사 조로 나눠갖고 열여섯 명이 참가를 하셔서 어, 쿠킹을 배우실 거예요.
음. 결국은 이제 약이 되는 음식 워크샵이군요, 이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한국에서 오셔갖고 어떤 분들이 오세요?
어, 지금 오시는 분들이 군장대학, 어, 군산에 계시는 세 분하고 또 한 분은 딴, 어, 어, 대학교 교수님이신데 그분이 먼저 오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분도 참가를 하셔갖고 네 분이 돼요.
네. 아, 그렇군요.
네.
아, 그럼 이제 정말로 이 관심 있는 분들, 건강 요리 또 약이 되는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워크샵에 이제 참여를 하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한국 문화주간 행사로 펼쳐지겠습니다.
네.
여기에 이제 참여를 할 수 있어요?
죄송하지만은 그 쿠킹 클래스는 참여를 못 하시지만은 벌써 마감이 됐습니다.
네. 아, 이미 너, 저, 마, 마감이 됐어요? 어, 저희가 지난번에, 지난달에 말씀하실 때 듣고서 등록하셨으면 되는데, 놓치셨군요.
네, 네. <laughs> 네, 그, 그리고 음, 지금 어, 이십육 일 날은 그 어, 참가하신 분들이 준비를 하셔서 어, 지금 만찬회를 계획하고 있어요.
네. 네. 어, 뭘 준비합니까?
그러니까는 그 약선 음식들이요.
약선 음식을 준비해서 만찬을 하면서 같이 먹나요, 그럼?
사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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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거기는 참가가 가능합니까?
네, 참가가 가능하고 그 표는 제가 갖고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 주셔도 되고,
네. 표는 얼마, 얼마나 되는데요, 가격이?
아, 아태문화센터 회원이면은 삼십 불.
아, 회원은 삼십 불.
그렇지 않으신 분들, 일반 분은 삼십오 불.
삼십오 불.
네.
아태문화센터의 일 년 그 멤버십 저기 얼마죠? 카드가?
삼십 불이요.
네, 삼십 불을 하시면 일 년 중 일어나, 거는 거는 전부 할인을 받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오 불씩 환일, 환일 받으십니다.
어, 그건 삼십 불짜리 하나 이제 사갖고 하시는 게 좋겠네요. 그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회원은 삼십 불, 회원 아닌 분은 삼십오 불에 이 만찬회에 직접 참여하실 수 있겠습니다. 티켓은 아태문화센터 연락하시든가, 지금 오늘 나오신 서인석 이사장님한테 연락하면 되겠는데요.
네.
전화번호 좀 하나 안내해 주세요.
네, 이오삼, 아, 이오삼에 이,
이오삼. 네.
이칠이,
이칠이에.
아, no, no.
네.
이이육 이칠사이
이이육,
이칠사이.
아, 이이육에 이칠사이. 네. 영어에만 익숙하시고 한국말이 좀, 네.
아니요.
<laughs> 네, 이오삼 이이육 이칠사이, 이오삼 이이육 이칠사이로 해주시거나 아태문화센터 전화번호도 알려주셔도 좋은데요.
<laughs> 미안합니다. 네. 네.
이오삼에, 네, 삼팔삼에,
이오삼에 삼팔삼 삼구공공.
이게 차라리 외기 쉽겠네요. 네. 자, 이오삼 삼팔삼에 삼구공공, 삼천구백 번입니다. 삼팔삼 삼구공공으로 얘기를 하시면은요, 한국 요, 어, 약선 요리 워크샵, 유월 이십육일에 열리는 약선, 약선 요리 워크샵, 워크샵 자체는 이미 마, 어, 마감이 됐고요.
만찬.
full, full booking 됐고, 만찬에 워크샵이 끝난 다음에 직접 약선 요리를 만들어서 함께 드시면서 하는 행사의 티켓은 아직 남아 있다고 합니다. 이오삼 삼팔삼 삼구공공 또는 이오삼 이이육 이칠사이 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월 달에도 바쁘시네요. 오월도 바쁘시고, <laughs> 네.
예.
예, 오월에도 뭐 큰 행사가 지금 두 개나 남아 있고요. 또 유월에 또 보면 뭐 김치 워크샵을 지난번에 얘기해 주셨는데 김치 워크샵이 또 준비되고 있죠? 연중 행사죠, 이거는.
네, 김치 워크샵은 어, 육 개월 계속해서 한 달에 한 번씩 있는 건데요.
네. 일 년에 이제 여섯 번. 네.
네, 일 년에 여섯 번이고, 어, 금요일 날 저녁 때 하는 거예요.
네.
그래갖고 지금 벌써 두 번은 했고요. 사월, 오월은.
네.
어, 유월 달에는 이제 오이김치.
오이김치를, 어, 하는 워크숍이군요.
네. 네, 그것도 한 번 오시면은 삼십 불인데, 어, 이 여섯 개를 다 하시, 자, sign up을 하실 경우에는 좀 싸요.
네. 네.
근데 벌써 두 개가 지났으니까, 네, 이번에 오시면은, 어, 이, 어떻게 하는 것도 배우시고, 또 김치도 하신 거를 갖고 가실 수 있어요.
어, 그래요? 그렇겠네요.
우리가 병도 준비하고 또 거기에 오셔서 할 수 있도록 아, 뭐 장갑이니 재료니 다 준비가 돼 있어 갖고 미국 분들도 좋아하시지만은 제가 느낀 바로는 이렇게 에, 각자가 뭐 나도 김치 할 수 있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 있는데 또 딴 분이 하시는 걸로 그 딴 맛보다도 좀 맛이 더 좋다 하면은 그걸 배워서 자기가 맹길게 되면은 또 좋으니까요.
음, 네. 네. 음, 그렇죠. 네. 내가 오이김치, 나 그 정도 나도 해. 그러지 마시고, 다른 사람이 만들면 어떻게 만들고, 그 맛은 어떻더라 하면은 내가 만드는 오이김치가 더 막 솜씨가 좋아질 것 같습니다. 유월 십이일 김치 워크샵, 일 년에 여섯 번 열리는 행사, 이번이 세 번째 행사고요. 유월 십이일 금요일이죠.
네.
네, 금요일, 어, 저녁, 저녁 몇 시입니까?
저녁 어 다섯 시 아니요, 여섯 시서부터 여덟 시까지요.
네, 저녁 다섯 시, 네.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저녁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김치 워크샵.
네. 네.
여러분들 등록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등록하려면 얼마 들어요? 한 번 하려면?
삼십 불이요.
한 번에 삼십 불.
네.
만약 이제 앞으로 남은 것까지 하려면 삼, 사, 오, 육, 아니죠.
아니요.
앞으로 네 개가 남아있으니까, 네.
네. 어, 유월, 칠월, 팔월, 구월 네 번 하시면은 어, 백이십 불인데 어, 조금 어, 디스카운트가 될 거예요.
전부 백, 백, 네. 네. 백이십 불인데 할인이 있군요. 그렇군요.
네.
자, 뭐 아주 현명한 주부님들은 이런 또 음식 솜씨를 늘리기 위해서는 이런 워크숍에 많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이오삼 삼팔삼 삼구공공으로 연락하시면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칠월에 아주 큰 행사가 또 준비되고 있대요, 보니까.
네, 칠월 달에는 우리가 그 사모아 데이라고 해갖고 이게 지금 어, 다섯 번째 하는 걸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어, 이 그 Pacific Island들이 이제 모이지만은 사모아가 주체가 돼갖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아태문화센터 아, 아래서 이제 제오 회가 되는데요.
네. 네.
마운 바, 타호마 High School 그 저 어, 어, 바깥에서 해요.
아, 네.
네, 근데 한 삼, 사천여 명?
음, 어, 오는 분들이요?
네, 그렇게 많이, 네, 많이 모이, 네.
삼, 사천 명이나. 그 Pacific Islander, 그러니까 사모아뿐만 아니라 그 일대 섬의 사람들이 다 오시나 보죠?
네. 다 오셔요.
엄청난 행사군요.
그리고 이 또 내가 어, 느낀 게 그 사모아 그 church가 꽤 많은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요.
그래갖고 시애틀 서, 아니, 하여간 워싱턴 주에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오레곤이나 밴쿠버에 있는 사모아 사람들 church에서도 와갖고 자기네 church를 이렇게 또 선전을 하더라고요.
네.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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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자기네 그 색깔들이 다 달라요.
네, 화려하죠. 네, 사모안들이.
예. 그리고 그 음악이 나오면은 다들 진짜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네. 그리고 또 동, 동적이더라고요, 굉장히. <laughs> 남자들이 하는 거는 굉장히 동적이고 아름다운 것 같아요.
<laughs>
컬러풀하고.
그리고 거기서부터 저 타투가 시작됐잖아요.
아, 문신이 거기서 시작이 됐다고요?
네. 네, 네.
오.
사모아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어, 네.
그런데 이제 그게, 어, 거기서는 용감한 일을 했든지 자기가 respectful한 일을 했을 경우에는 타투 그 줄을 하나씩 준대요.
네. 어.
그래서 그 사람들의 타투는 그, 어, 의미가, 의, 예, 예, 예.
명예, 명예의 상징이군요. 네. <laughs> 저는 뭐 개인적으로 타, 타, 태투를 참 좋아하지는 않는데, 뭐 이렇게 거기다 문신을 해서 지울 수도 없게 그렇게 하나 하는데, 어, 또 그런 사모안들한테는 태투를 하는 것이 명예의 상징입니다.
저도 그래요. 예.
좋은 일하고 명예스러운 일을 했을 때 하나씩 늘려간다.
네, 네,
어, 재밌네요. 네, 태투가 또 이 사모아에서부터 시작됐다는 건 제가 처음 배웠는데, 오늘.
네.
이번 행사는 이제 칠월, 어, 며칠이죠? 칠월?
칠월 십일일,
칠월 십일일 날 Samoan Day가 있군요.
네, 마운트 타호마 High School.
마운트 타호마 High School. 몇 시입니까?
네. 그거는 그분들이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해갖고 저녁 여섯 시까지 해요.
네. 네. 밤새 놀겠죠.
네, 네.
아, 그래요? 아침부터?
아침부터.
<laughs> 여덟 시 삼십 분부터 하루 종일.
네. 네, 네.
오, 네네. 자, 근데 이제 초청 손님으로 아주 또 굉장히 유명한 분이 온다고.
네, 그, 그분 성함을 제가 잘 깜빡해갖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아마 하와이 가신 분들은 다 경험하셨으리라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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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하와이에 그, 어, cultural center가 있잖아요.
네.
거기서 그, 어, 거기서도 이제 그 Pacific Islander 그 주민들이 보여주는 그런 천막 같은 거, 그 헛이 여기저기 있는데 우리가 이제 어, 바깥에서 그 코미디언들이 하는 걸 들었는데 그 중에서 사모아 분이 그분이 미술도 하셔요.
네. 어. 네.
그래서 따로 또 스튜디오도 갖고 계셔서 가서 보고 했는데 얼마나 각 나라 말을 하시면서 그렇게 사람들을 저 entertaining을 하시는지 몰라요.
음.
그래서 네.
코미디언이군요, 그러니까. 오.
근데 너무너무 재밌어갖고 특별히 초청을 해서 이제 리알토 시어터에서 그분 아, 아, 오시는 거는 하는데 제가 다음 달에 나와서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네. <laughs> 네. 네. 서, 설명을 좀 자세히 해주세요. 네.
네.
자, 오늘 문화정보 아시아태평양 문화센터의 문화캘린더 오월부터 칠월까지의 큰 행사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는 아태문화센터 어, 초, 어, 창설자이시죠. 현재 서, 이사장으로 계신 서인석 이사장이었습니다. 전화 문의는 이오삼 삼팔삼 삼구공공 삼팔삼 삼구공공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열두 시 정보 데이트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방송은 페이스북 닷컴에서 한글로 라디오 한국을 치시거나 라디오 한국 홈페이지 라디오 한국 닷컴으로 들어가시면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는 바른말 고운말 그리고 한 시부터 오후에 싱싱희망가요가 방송되겠습니다. 활기찬 오후 시간 맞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